아니 잠깐만, 삼성이 이렇게까지 해줬다고? 갤럭시북 사려고 하는데 종류가 너무 많다. 차이점도 모르겠고 뭘 사야 할지도 모르겠다. 노트북 뭐 사지? 고민 중이라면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보자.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성인데 가성비가 끝내주는 노트북이 출시했다는 영상이 내 알고리즘에 도배되기 시작했다. 사무용으로 세계 일 등 노트북, 육십만 원대의 삼성 노트북, 가성비에 미친 노트북 갤럭시북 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그 전에 오늘 참고한 채널이 있는데 크림슨테크. 이 채널은 그냥 겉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성능을 직접 테스트하고 숫자로 결과를 보여줘서 나도 자주 보는 채널이다. 제작 품질 및 재질. 플라스틱 소재지만 꽤 단단한 느낌. 무게는 가볍고 디자인은 얇고 심플하며 고급스럽다는 평가다. 포트 구성. 에이치디엠아이, 일반 유에스비, 유에스비-C, 이어폰 단자 등 필요한 기본 포트는 대부분 포함한다. 키보드 및 타자 테스트. 타이핑 감각은 무난하며 키 사이 간격도 적절하다고 평가한다. 터치패드. 크기는 넉넉하고 반응도 양호하지만 클릭감이 살짝 무거운 편이라는 평가다. 화면. 색 재현력은 평범하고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에는 무리 없다는 평가다. 삼성 생태계 연동. 갤럭시 폰과의 연동 기능이 잘 작동하며 파일 공유, 삼성 플로우, 보조 화면 등 편의 기능을 지원한다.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게임 테스트 중 설정을 조절하면 플레이 가능하나 고해상도 그래픽을 적용할 경우 프레임 저하가 있다는 평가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 낮은 그래픽 설정에서는 어느 정도 플레이 가능하지만 프레임이 안정적이지는 않다는 평가다. 제품 사양. 인텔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저전력 프로세서, 팔에서 십육 기가 메모리, 에스에스디 기본 탑재. 일상 용도로는 충분한 성능이라는 평가다. 성능. 웹서핑, 문서 작업, 영상 시청에는 매우 원활하고 고사양 작업이나 게임용으로는 제한이 있다는 평가다. 갤럭시북 포는 무난한 성능에 디자인을 잘 잡아준 것 같다. 대학생들이 선호할 만한 노트북일 거다. 학업, 사무용으로는 상당히 좋은 노트북이라고 생각이 든다. 가성비인데 삼성을 추천한다. 작년부터는 그게 가능해졌다. 이번엔 삼성치고 가격 괜찮네가 아니라 그냥 대놓고 괜찮은 출시가라고 생각한다. 오늘 소개한 이 갤럭시북 포는 육십에서 팔십만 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대에 삼성 브랜드의 에이에스 안정성까지 갖췄다. 거기에 군더더기 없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진 디자인, 이미 구매한 사람이라면 리뷰에서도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다. 특히 대학생이나 직장인, 사무용으로는 최적화된 선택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제품은 삼성의 노트북답게 미친 삼성 생태계 연동을 활용해 스마트폰 파일 공유나 보조화면 기능으로 멀티 작업까지 쾌적하게 활용할 수 있다. 혹시 지금 노트북 뭐 사지? 고민 중이라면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보자. 나는 단연코 가성비 끝판왕 갤럭시북 포를 추천한다. 조건이 맞으면 망설이지 말고 구매하자. 지금 고정 댓글에서 구매 시 일 테라바이트 유에스비 허브와 노트북 거치대, 노트북 가방을 사은품으로 증정하고 있으니 꼭 확인해서 실속 있게 구매하기를 바란다.